자, 시작합니다. 자, 이날 게임의 아주 명장면이죠. 자, 명훈이 형의 인생 수비. 야, 어, 에어조단. <laughs> 조던 형 되다가 이제 조던 형 되겠지. 자, 이날 수비가 아주 잘 돼서 삼십 점밖에 안 하고 승리하는 그런 게임이었습니다. 상대 선발 투수가 이제 옥상문. 예, 사사구가 관건이에요. 자, 강강남. 네, 짜증내면서 볼넷. 자, 이 번 타자 김성진 볼넷. 자, 무사 일, 이루죠. 자, 도로 가죠. 네, 여기서 이게 이래요. 저게 잡았어도 이렇게 들어오면 못 잡아요. 이렇게 허무하게 일 점. 여기서 예, 이 주자 일 루에 있었으면은 병살타성인데 두 점 들어오고 일 루 실책으로 또 살아나왔습니다. 네, 여기서 아, 저 상수형, <laughs> 상수형의 약한 모습. <laughs> 아유, 어이 무서워. <laughs> 사실 저거 잘 맞은 타구는 아니었는데. 네. 이거는 투수의 투구 동작 때문에 그냥 자동 도른 거예요. 자, 우리 쫄고리 내야플라이 치면서 타점 기회 무산. 바닥 쓸고 한 점 추가. 또 볼넷. 볼넷 세 개면은 뭐 안타 세 개랑 똑같은 거고. 일단 이거는 예, 병살 면했죠. 자, 볼넷 일 이닝에만 이게 볼넷이 네 개. 이거 안타 네 개 맞은 거랑 똑같은 거죠. 예. 자, 일 회 빅이닝 되고서 게임이 많이 기울었어요, 사실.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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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, 일로, 일로.
<laughs> 예, 리케 원아웃. 자, 이번 타자. 네, 삼진 들어왔죠. 삼진이에요. 자, 육당. 자, 삼자 범퇴. 깔끔합니다. 근데 투수 저렇게 던지는 게 재밌거든. 자, 또 볼넷. 이렇게 다섯 개째 볼넷이죠. 여기도 볼넷인, 볼넷인가? 볼넷이네. 자. <laughs> 이어서 삼진. 자, 볼넷. 이게 또 볼넷 세 개. 이게 이제 운섭형으로 투수가 바뀌었죠.
네. 사실 여기서 한 점밖에 못 난 건 좀 아쉬운데, 네. 왜냐면 상대팀도 점수가 안 났기 때문에 이게 오 대 일에서 이 회 말인데 이 회 말도 또 깔끔하게 끝나요. 분납에서 바가지 않다. 자, 여기서 이게 보세요. 병살. 아, 아쉬웠어요. 이거는 완전 왔어야 되는데. <laughs> 중렬이 형, 중렬이 형이 송구, 중렬이 형 계좌 추적 해야 돼. 이날 많았어요. 계좌 추적할 사유들이. 네. 아쉬웠죠. 자, 어쨌거나 뭐 원아웃 됐으니까. 아, 이게 일사 일일인데요. 네. 이거는 강강남이 똥 송구해가지고 사실 저 주자가 뛰는 타이밍이 엄청 늦었어요. 자, 여기서 일, 이로. 야, 여기서 명장면 나오죠. 자, 좌땅. 자, 똥싸개가 자, 맞자마자 자, 바로 대시합니다. 잡아가지고 바로 러닝스로. 자, 자, 보세요. 좌땅. <laughs> 상희 형. 상희 형 이거 찍는 거 몰랐나 보다. 김정환 좌땅. <laughs> 난리 났죠. 김정환 형 좌땅이야? 자, 보세요. 자, 그래서 바로 잡아갖고 러닝으로. 그렇죠. 야, 깔끔하게 들어갔어요. 자, 여기서 이제 한 점 실점하고, 그래서 우일이 형이 또, 예. 자, 여기서도 이제 시프트로 아주 쉽게 잡았죠. 한 점 주고 끝났으니까 타이밍이 잘 안 맞더라고. 윤섭이 형 공에. 또. <laughs> 네. 맞았죠. 자, 저렇게 툭 쳐도 그냥 원바운스 펜스입니다. 자, 무사히로 김쫄골. 자, 또 내야 플라이. 아, 쫄골 오늘 진짜. 이것도 사실 뭐 송구가 안 되니까. 저거는 투수가 동작이 느리면 그냥 이 루 삼 루 자동 도루예요. 사실 삼 루 가는 거는 애지간하면은 잡을 수 있거든요.
잡이네, 잡이. 성일이 뭐지? 중비인가? 어, 어때, 어쨌거나. 이게 아마 여기서 육 대 이? 아, 상당히 웃깁니다, 이거. 예. <laughs>
뭘 일로 가야지, 투수!
이렇게 찍혔어. <laughs> 성진이 형 뭐해? 이게 이렇게 대놨는데 여기 찍혔어. 어디가? 성진이 형 빨리 가야지.
아이, 야, 김성진!
<laughs> 어, 어. 아, 이게 대놨는데 여기 딱 찍혔어. 자, 이게 보면 오늘 병살 타구성 타구가 무지하게 많이 가요. 보세요. 중렬형 너무 소심하게 던졌어.
어, 유격수 느려!
<laughs> 자, 중렬이 형이 늦었죠. 자, 또 갑니다. 병살 타구요. 또 병살 타구. 자, 여기서는 아유 진짜. <laughs> 아이 바보들 많이 막 이상한 씨, 중렬형 속이면 어떻게 해, 저기서 난리 났어요 지금. 이거 원래 이런 분위기면 대량 실점 가야 되는 거예요. 야, 그래서 또 똥송구, 강강남의 똥송구. 야, 저거 던져줘야지. 자, 근데 어, 여기서 우리가 운이 좋았죠. 아, 좋았는데 얻어 걸렸어. 자, 여기, 여기서 성일이가 완전 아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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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는데 중렬이 형이 잘 던졌어요, 송구를. 자, 보세요. 야, 얻어 걸렸어. 강간다. 잡았는데 묻었어. 자, 강래형도 못 이길, 못 이길 정도로 그냥 딱 걸렸어요. 송구가 잘 걸, 송구가 좋았어요, 코스가. 자, 여기서 또 이루수 플라이. 자, 여기서도 한 점으로 막아서 게임이 뭐 사실 빅이닝 터질 거를 두 번 막았으니까. 그 다음부터 이제 뭐 똥싸기한테 농락이 시작됐죠. 어헤이, 저. 자, 이렇게 쉽게 원아웃. 자, 남현 형님의 호수비. 자, 송구로 아웃. 사실 이게 재밌는 거예요, 투수는. 자, 꼬다리 맞고 아웃. 그렇죠. 예, 안 칠 수 없거든. 자, 우리 또 우리 수비 장면인데. 자, 자, 여기서, 아우, 네, 이상현, 이상현, 어, 이상현. <laughs> 이게 겁나 웃겨, 겁나 웃겼지, 이 장면이. 자, 보세요, 이상현. 자, 자, 이상현, 어휴, 어휴. <laughs> 글러브는 왜, 글러브는 대고 맨손으로 잡았어.
자, 오늘의 히로인 정한이 형. 좌땅 당해줬으니까 뭐 안타 하나 치십시오. 자, 보세요. 자, 강강남이 야구 센스는 있어요. 근데 하필 이루수가 어? 쫄골이었죠. 자, 보세요. 다 나랑 강강남이랑 짜고 우리 형 절로 치게 했잖아. 근데 뭐여 이게. 여기서 왜 이렇게 던지냐고. 아, 저기서 저거리도 제구가 안 되면 어떡해. 자, 보세요. 쫄고리 잡아가지고 이거 봐, 티비 중계를 보긴 봤어. 근데 너무 멀잖아. <laughs> 깜짝 놀랐지. 멋있게 던져야지. 자, 어쨌거나 선행주자가 죽어가지고 또 여기서 실점 막았고. 자, 상수형은 역시나 좌비 꼬다리만 했어요. 자, 수비가 계속 잘 됩니다, 우리 팀이. 자, 여기서 어, 명훈이 형. 줬던 형. 와. 야, 소리 지르는 거 보세요. 자, 다시 한번 봅시다. 저 명훈이 형이, 어우, 달렸어. 여기서 덩클 찍는다고. 옳지. 오, 좋았어요. 자, 뭐 이런 거 뭐 단타 주자 줄 때 줘도 됩니다, 이런 거. 자, 이제 팝업이지. 아, 여기서 성일이가 펀칭하는 바람에. 까비야. 아, 여기서 해가지고 이제 안타로 점수 하나 줬고요. 아까웠죠. 자, 여기는 자, 팝업인데, 아, 여기서 내가 공을 한 번에 못 꺼냈어요. 이거 봐, 이거 봐, 버벅댔다고. 저거 바로 던졌으면 병살인데. 이거 봐, 저 주자 저까지 나와 있었다고. 이거, 이거는 저기 상현이만 알겠네, 아웃인지 아닌지. 자, 예, 삼진 아니, <laughs> 삼진 아닌지 안 돼, 삼진. 이렇게 최소 실점으로 넘어갔습니다. 자, 클로저 중렬이 형. 아, 똑딱에 광속 송구. 그렇죠? 자, 투아웃. 자, 정환 형. 어, 정환 형. 안타, 안타인가? 어. 아, 좌땅, 우땅 둘 다 나올 뻔했는데. 자, 이렇게 삼 아웃. 자, 삼 실점밖에 하지 않아서 이겼어요. 빅이닝을 줄 뻔한 위기가 몇 번 있었는데 수비가 좋았어요. 병살은 못 잡았어도. 자, 여기서 스윙하는 장면 넣으라 그래서 담아봅니다.
자, 운섭이 형 공이 느려갖고 타이밍이 잘 안 맞았어요. 그래서 그냥 모아니만 도식으로 휘둘렀던 건데, 자, 보시면
수상해. 오늘 플레이가 수상해. 어휴. 아, 헬멧 벗겨졌어.
이게 문제입니다. 이게 점프 스윙하고. 근데 게임이 끝난 것 같으면 저렇게 죽어요. 강강란처럼 말이야. 이런 상황에서도 악착같이 쳐가지고 육 화를 쳐야 되는데 나는 그렇게 못하겠어. 그러니까 승부처면은, 승부처에서는 저렇게 안 하지. 내가 저번에 파울 열세 개 걷어내고 홈런 쳤잖아. <laughs> 저 하이바가 잘 벗겨져요. 자, 석현이 형이 복귀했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 진짜 열심히 해야 됩니다. 메꾸기가 힘들어.